이천십구 년 하반기 아시아나항공 승무원 채용 최신 이슈 정리 및 자소서 항목 분석입니다. 이천십구 년도 하반기 삼 차 아시아나항공 객실 승무원 채용이 떴습니다. 이번 편에서는 채용에 대한 소개를 드리고 다음 편에서는 자소서 항목 소개 그리고 합격 자소서 샘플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시아나항공 채용 최신 이슈. 첫 번째, 증명사진의 부활. 서류 전형에서 사진 첨부가 다시 부활했습니다. 서류 전형에서 증명사진을 빼는 조치는 국내 항공사에서 처음으로 이루어지는 조치로 이슈가 되었었는데요. 이번 하반기에 사진 첨부가 다시 생겼다는 것은 여러 가지 의미로 해석해 볼 수 있겠죠. 여권 사진 규정을 확인해 주시고 과도한 포토샵이나 보정보다는 자연스러운 미소 사진을 첨부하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두 번째, 신상 정보 삭제. 지난 채용과 서류 전형에서 달라진 점이 있다면 신상 정보가 삭제되었습니다. 키, 몸무게, 시력, 결혼 여부를 적는 신상 정보 부분이 사라지고 대신 취미, 특기를 적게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아시아나항공 대표이사 변경. 작년 팔월 김수천 전 사장님에서 한창수 신임 사장님이 새로 취임하셨습니다. 경영 방향의 핵심 키워드를 미리 알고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창수 신임 사장님은 기내식 대란과 미투 논란을 겪으며 상처받은 직원들을 하나로 다시 모으기 위해 소통의 역할을 강조하였습니다. 변화와 혁신도 언급되었는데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춰 고착화된 패러다임의 변화가 필요하다며 그렇지 않으면 마켓 팔로워로서 필연적인 어려움을 겪게 될 것이라고 우려한다고 인터뷰하셨습니다. 네 번째, 차세대 여객기 도입. 아시아나항공은 새로운 항공기 기종 도입으로 지속적으로 경쟁력을 강화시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도입한 에이 삼이일 엔이오 기종은 에어버스에서 제작했고 동급 항공기보다 십오 퍼센트 낮은 연료를 소모, 쾌적한 내부 공간, 기내 무선 엔터테인먼트 시스템 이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시아나항공에 따르면 향후 중단거리 노선은 에이 삼이일 엔이오로, 장거리 노선은 에이 삼오공을 중심으로 하여 순차적으로 세대 교체를 진행하여 연료는 절감하고 수익성은 극대화시킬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외 아시아나항공 채용에 관련된 최신 이슈는 전현차 카페에서 확인해주세요.